다음식 얘를 나눴을 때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할 때 알투 값 구하래요. 자, 잘 봐요, 얘들아. 자, 제가 설명해 줄게. 우리 항상 이런 나누기 나오면 무슨 식 세우라 그랬죠, 선생님이?
검사.
그렇지, 검산식 세우는 거야. 잘 봐봐. 그러면 아, 엑스 이십 제곱 더하기 엑스 십오 제곱 더하기 엑스 십 제곱 더하기 엑스 오 제곱은 얘가 나눈 식인데 얘 뭐가 되니? 가만히 보니까. 그러니까 항상 인수분해했는지 보세요. 알겠니? 일단 처음으로 x로 묶고. 야, 너는 술 얘기 끝나니까 하품하니 아까는 반짝반짝 하더니. 자, 봐봐. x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죠.
플러스, 아, 마이너스
근데 얘가 또 무슨 공식이니? 아, 합차잖아, 맞지? 그래서 얘는 또 이렇게 되겠네. x 더하기 일, x 마이너스 일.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? 저 카메라 찍고 있었는데 아까 술 얘기 편집해야겠다. 자, 봐봐. 그럼 자, 이렇게 되겠네. 자, 요렇게. 자, 요렇게. 그 다음에 몫은 우리 앞으로 q라고 하자. 아, 맨날 한글로 쓰지 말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. 근데 하나 물어보자. 이제 나머지 쓸 건데. 자, 얘가 몇 차야, 지금? 삼 차야. 맞죠? 그럼 나머지 몇 차라고요, 최대?
네. 이 차.
그렇지, 얘는 이 차야. 그래서 너네가 식을 이렇게 세우는 거야. 아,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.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? 음, 자, 오케이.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. 잘 봐봐. 그러면 우리 나머지 바로 구해야 되니까 무슨 정리 쓸까요?
나머지 좀.
나머지 정리 쓰는 거야. 자, 그럼 x에다 뭐 넣을까요? 첫 번째로 이것도 되잖아.
마일. 아, 영.
영, 이것도 되고, 방금 말한 대로 마일도 되고, 그렇지, 일도 되고.
마일. 일.
그럼 넣어보자. 잘 봐. 영 넣어보자. 싹 영은 그렇지, 얘도 사라지죠?
사라져요.
여기다가 영 넣으니까 바로 이해되니?
C.
자, 두 번째 마이너스 일 넣어보자. 그럼 여기서 넣어볼게. 짝수니까 일, 홀수니까 마일, 짝수니까 일, 홀수니까 마일. 얘는 자, 여기다 넣으니까 딱 사라지고, 자, 여기도 뭐 넣어야 돼? 마이너스 일. 그럼 자, A 빼기 B, 얘는 영이니까 안 쓸게요. 무슨 말 이해되니? 자, 일 넣으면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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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또 사라지고 일 넣으니까 A 더하기 C 안 쓸게요. 무슨 말 이해되니? 그럼 두식 뭐 하면 될까?
네.
자, 정리하세요. 자, 정리. <clears throat> 자, 정리하시고.
어, 문제부터 다 써요.